실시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민선생 자서전 쓰기 TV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서전 쓰기 강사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서전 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바꿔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글쓰기 치료에 관한 겁니다. 자서전 쓰기를 하면서 왜 글쓰기 치료를 이야기하느냐 하면, 자서전을 썼을 때 심리치료가 된다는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 예. 글을 쓰게 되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심적인 내용도 같이 포함을 해서 쓰기 때문에 심리치료가 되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제임스 페니베이커 텍사스 주립대 심리학과 교수가 쓴 글쓰기 치료라는 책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나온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는데요. 이 텍사스 주립대 교수는 심리학과 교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실험을 했겠죠. 그래서 특히 트라우마에 대한 글쓰기를 시켜놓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좋은 결과가 나왔다. 그런 내용인데요. 보겠습니다. 당신은 실험에 참가했으며 4일 연속으로 매일 15분씩 글을 쓰게 될 것이다. 당신이 쓰는 모든 글은 익명이고 비밀이 보장될 것이다. 아무도 그 글에 대한 의견을 써서 돌려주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그것을 연구 분석할 수 있도록 매일 글쓰기가 끝나면 큰 상자에다가 당신의 쓴 글을 넣어주면 좋겠다. 그러면 당신이 쓴 글을 우리에게 제출하는 것은, 그러나 당신이 쓴 글을 우리에게 제출하는 것은 완전히 당신의 결정에 달려있다. 만일 원치 않는다면 당신의 글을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 글을 쓸 때 삶에서 가장 고통스러웠던 심리적 외상의 경험들에 대한 깊은 내면의 생각과 감정을 진정으로 해방시키고 탐구해 보기를 바란다. 이러한 심리적 외상 경험을 당신 삶의 다른 부분, 예를 들면 당신의 어린 시절 부모님과의 관계, 친한 친구들, 애인 혹은 당신에게 중요한 다른 이들과 연관시켜 보아도 좋다. 자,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 하면 가장 중요한 게 심리적 외상이라는 겁니다. 트라우마라고 하죠. 트라우마에 대한 글쓰기를 하면 심리가 치유된다. 예, 그것이 결론이 되겠습니다.
나흘 동안 내내 한 가지 주제에 대해 써도 좋고 날마다 새로운 이야기를 써도 좋다. 그 선택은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려있다. 많은 사람들이 심리적 외상을 겪어본 경험이 한 번도 없을 수도 있지만 우리 모두는 여러 중요한 갈등이나 스트레스와 직면하여 살고 있다. 그런 것들에 대해 글을 써도 좋다. 자, 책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심리적 외상에 대해서 글을 쓰는 것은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께서 자서전을 쓰실 때 사건에 대한 서술도 쓰고 묘사도 하겠지만 쓰다 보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있었던 갈등이라든지 그것을 해결하는 문제들, 그런 것들도 다 내용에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과거에 아팠었던 그 기억까지 소환해내고 그것을 또 글로 풀어놓는 그런 과정에서 심리가 치유된다. 심리 치유의 효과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살펴볼 질문지 한번 보겠습니다. 실습입니다. 내 자서전 쓰기 실전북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질문 아동기 청소년기 편이고요. 40페이지에 나와 있는 질문입니다. 자, 질문은 학교에서 별명은 무엇이었나? 콤플렉스가 있었나? 문제를 일으킨 때는? 그 다음 학급 친구들과 몸싸움을 한 적이 있는가? 싸운 이유와 결과는 무엇인가? 어떻게 됐는가? 이런 것이 질문인데요. 여러분의 학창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 그 찾아낸 기억 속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잘 들여다보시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글감이 되겠죠. 자, 그 질문은 이 이론서 자서전 쓰기로 찾는 행복 여기 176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 질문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176페이지 보면 방금 말씀드렸던 그 질문이 나오죠. 학교에서 별명은 콤플렉스가 있었나? 문제를 일으킨 때는 학급 친구들과 몸싸움을 한 적은 있는가? 이 질문의 의도를 설명했습니다. 학창시절에는 누구나 감수성이 풍부한 시기였으므로 여러 가지 예측 불가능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돌발 상황도 있었을 것이다.
친구 간에 별명을 부르며 놀리는 경우도 있고 남모를 콤플렉스에 시달리는 경우도 있다. 또 친구들과 몸싸움을 해서 부모님에게 걱정을 끼쳐드리는 경우도 있었을 것이다. 질풍노도의 시기에 겪었을 만한 자신만의 이야기를 엮어내는 것이다. 친구와 다투었다면 그 이유가 있었을 텐데 그것도 기억해본다. 철없이 행동한 적은 없었는지, 자랑스럽거나 후회할 일은 없었는지를 회상해보는 것이다. 자, 이 질문에 대한 의도, 왜 이런 질문을 했는지를 설명해 드렸고요. 이런 것 하나하나가 다 글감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글감을 잘 생각해보고 기억이 떠오르면 스토리텔링을 해서 토막글로 지어내고요. 그런 토막글들을 여러 개 모았을 때 그 총합이 자서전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을 그냥 놔두는 건 아니고요. 토막글을 rewriting 하면서 새롭게 고치고 다듬고 그리고 목차를 작성해서 전체 얼개를 잘 엮어나가면 그것이 한 권의 훌륭한 자서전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생방송 중에 여러분께서 질문 올려주시면 채팅창에서 제가 확인하고 답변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방송이 끝난 다음에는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쓴 책 자서전 쓰기 3종 세트는 효도 선물로 아주 좋은 책들이고요. 그리고 강좌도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자서전 쓰기 강좌, 그것은 더보기란을 클릭해 보시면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